낮부터 만취한 민식씨. 그런데 갑자기 쓰러진 그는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고 말았는데, 건강하던 민식씨가 갑작스럽게 사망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? 평소 음주를 좋아하던 민식씨. 하지만 알코올로 인한 급성 저체온증이 일어나 사망에 이르게 된 것. 한편 핸드폰을 보며 길을 걷던 지미씨. 그런데 그 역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는데요. 날아간 눈사람의 머리를 맞아 뇌출혈에 이르게 된 것.
Let me see more. Oh my god, what the
놀라서 심장마비로 사망. 급성 장염으로 사망. 어처구니 없어서 사망. 연주에 취해 사망.
좋다.
심쿵해서 사망. 과연 이 많은 사람들이 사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?
겨울철은 코로나19가 더욱 번지기 쉬운 환경이기 때문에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셔. 야!
정작 본인은 마스크 안 써서 사망. 여러분, 마스크 꼭 끼고 겨울철 안전사고 주의하시고 집안에서 안전한 연말 보내세요.